이거 맛있는 거냐 이거? 이거 들고 왔어. 요렇게 돼 있네요. 이야, 고급스럽다. 이거 보니까 그거 먹고 싶다. 그 문방구에서 파는 그 50원짜리 이거보다 더 큰 거 이만한 거. 그거 개맛있는데. 겁나 싸고 겁나 맛있었는데 그거. 그거 뭔지 알지? 50원짜리. 요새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. 응? 초록은 허연색이네. 야, 이거 좋다. 꿀맛. 건방진 놈. 건방진데? 시작부터 거지 같구나. 하나 더 있었어? 건방진데? 왜 화살표가 두 개인가? 들어가고 싶진 않고요. 두 번째. 어? 둘 다 아니요? 건방지네. 이 밑에 길이 있다 하나. 아이씨. 맵 제목이 속지 마라야? 아니 지가 속여놓고 속지 마라 이래놓으면 어떻게 안 속아? 여기밖에 없잖아. 아! 아, 그렇구만요. 아, 뭐야, 아, 왜 떨어져? 아, 정말 어이가 없네. 왜 떨어져? P 스위치? 손에 안 잡히고요. 그러면은 돌멩이를 타고 가기는 좀 애매한 높이인데? 됐다. 잡았고. 오케이, 거의 다 깼다. 어디가 날개였지? 이거지. 오케이. 오!
오. 저러지? 아, 순해. 빰. 50초나 있는데? 그러면 이 맵의 어려움 뭐냐? 투명 블록인가? 아, 저놈이구만. 두더지가 한 마리 더 있나? 시간 많아, 시간 많아. 천천히, 천천히. 아, 안돼! 안돼! 아, 씨. 아니, 어디에다 한 거야? 아, 어이가 없네, 이거. 왜 닫지? 지나갑시다. 천천히. 아, 에이! <laughs> 천천히 내려가면 된다. 여기도 천천히. 아주 천천히. 천천히. 삭! 아. 더욱더 더 천천히, 더 천천히. 지금 살짝 빨랐어. 더 천천히 가면 됩니다. 하! <laughs> 고퀄리티. 이분은 뭐지? TFF. 본인 이름인가? 아. 어? 아, 저 물음표를 쳐야 되나 본데. 딱, 딱, 딱. 치고, 이것도 치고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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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 아, 못 쳤어. 아. 아! 아! 아, 친 다음에 바로 밟아야 되네요. 아닌데? <clears throat> 아! 에휴. 요게 좀 어렵네. 요렇게? 아하. 아. 뭐냐, 이 불편한 코스는. 음? 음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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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순서대로 밟아야 되는 거야?
아까랑 똑같은 거. 아씨. 아씨. 하, 저 블록 진짜 겁나 쪼만하네 진짜. 뭐야? 아씨, 무엇을 의미하는가. 뭐 어쩌라고. 그냥 거북이는 쭉쭉 한 번씩 밟아주면서 넘어가는 건가? 미리 보기인데요. 일단 여기서 뭐냐. 겁나 똥맵이야. <laughs> 뭔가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었지만 아, 거지 같아. 이런 씨. 왜 자꾸 들어가 여기. 가세요. 아.
아, 이런 걸 피지컬 맵이라고 하는 건가요?
아니요, 그냥 거지 같아요. <laughs> 좀 뭔가 그 눈에 보이지 않는 거지 같음이 있어요. 좀 더럽게 못 만든 편입니다 이거. 뭐라고 해야 되지? 진짜 아우, 거지 같아. 좀 많이 불편해. 많이 불편해. 그 정확하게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불편해요. 아다리라고 해야 되나? 됐지? 그냥 앞으로 쭉 누르면 되지? 믿는다! 아이, 왔어. 오케이. 마지막은 마음에 들었어. 어허, 좋지 않다. <laughs> 환승각을 잘 봐야 돼. 환승을 잘 하셔야지 된다. 이거 환승만 하면 끝나는 맵이네. 운 좋아야 돼. 아, 뭐야.
타자. 좋았어. 아, 좋아. 이쪽 가도 될 것 같은데. 제발. 아니, 얼마나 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. 제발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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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제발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운빨인데요, 베이비. 아, 이러 어쩐담. 오, 탔어? 이걸 빼 탔다고? 어이가 없구만. 오, 오. 어휴. 어휴. 어우, 맵 꼬라지 보세요. 어휴. 맙소사. 구름 그 자체. 와우. 아, 이것도 뭐야? 일단은 아무것도 없고요. 문? 뭐야 이건? 피하는 건가? 아, 탄막이에요 저게? 탄막? 나 다 외웠다. <clears throat> 3단계까지 다 배웠어요 지금. 여기 가운데 사이드 가운데 가운데 사이드 가운데. 사실 이거 탄막이 아니라 기억력 게임 아닙니까 이거? 가운데 사이드 가운데 가운데, 아, 그 다음 오른쪽이다. 여기 가운데 지나가고 가운데 어허 <laughs> 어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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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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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그 다음 오른쪽이었네. 저기 피 보인다. 피. 여기 지나가시고 가운데 옆에 이쪽 이쪽. 아, 넘어갔어. 넘어갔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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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너무 어려운 거 아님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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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여기가 좀 많이 좀 어렵수다 정말. 이상하다. <laughs> 이렇게 떨어졌었나?
어우, 어우, 말도 안 돼. 실수로 왼쪽으로 갔는데 피해졌거든요. 아이씨. 그 다음에 가운데구나. 아, 되게 아깝다 정말. 아마도 가운데. 아, 그 다음에 오른쪽이지. 아이, 가운데. 아, 똥 피하기. 가운데, 가운데. <laughs> 가운데라니까. 됐다. 이겼다. 아, 씨. 아, 가운데라고. <laughs> 나왔다 들어오세요. 됐다. 또 떨어져. 조졌다. 아이씨. 이걸로는 피할 수 없어. 너무 너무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안 됩니다. 마리오가 꺾는 시간도 필요해서 결국은 외워야 되네. 어떻게 저기까지 버티긴 버텼으나.
록맨 보는 느낌. 록맨이랑 비교했을 땐 어떻습니까?
자, 짜, 야이, 야이씨. 진짜 초반은 너무 힘들었는데 뒷부분은 외워야 돼 무조건. 외우지 않고서는 절대 불가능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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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생쇼를. 아, 이제 코앞에 피었는데요. 아, 머릿속으로 생각했으나 저거였는 줄은 까먹었다. 아, 어째 더 어려워지는 거 같냐? 아, <laughs> 개어려워. 미친 것 같아. 이렇게 어려울 수가 있나. 왼쪽 두 번. 와리가리 와리가리. 그렇지. 아, 뭐야, 하나 더 떨어져. 빨리 가버리자. 아, 탄막게임? 탄막게임 같은 소리를 하네. 여기는 관성이 있는데, 관성이 있어가지고 개 힘든데 거의. 그러니까 기억력이 기억력. 탄막은 보고 피하는 게 되는데 이건 보고 피할 수가 없어요. 무조건 외워야 돼요. <laughs> 딱 20목숨 이쁘게 남겼네. 마지막 스테이지. 야, 비켜. 어, 뭐야. 아, 뭐야 이건 또.
뭘까 이것들은? 그냥 가자. 뭘까 이건? 이쪽이 아니군. 아, 좀만 더. 아, 저 뭐야, 노란 블록 노란 발판 사이로 쏙 빠졌어. 저기에 안착이 됐으면 바로 클리어인데요. 이 위에 돌멩이 하나 더 떨어지지 않았냐 아까? 이건 안 떨어져? 그러네. 아! 버섯만 하나 있으면은 바로 클리어하는 각인데. 올라 뛰뛰. 아, 저거. 아, 저걸 먹고 싶다. 이거 버섯 아닐까? 아니야. 아! 아, 정말 더럽게 절묘하십니다, 정말. 아, 먹고 싶다. 아, 안 먹어, 안 먹어. 진짜 더러워서 안 먹어. 안 먹을 거야. 근데 위로 가도 딱히, 아, 쿠파가 아까는 아래로 떨어졌어. 제가 발판 부순 다음에. 아, 이거 좀 쎄한데 느낌이? 침착해야 될 것 같아요. 침착. 아까 위로 가는데 솔직히 되게 잘 풀린 편이었었단 말이야. 이번에도 그렇게 잘 풀리지 않을 것 같은데. 도전. 아, 먹고 싶다 저거. 어어어, 뭐야, 야, 야. <laughs> 그렇지. 되게 잘 풀리는구만. 진즉에 이쪽으로 올 것이지. 잘 풀리잖아. 이렇게 잘 풀리는 것을. 좋습니다. 거의 목숨 빠듯하게 쓰고 깔끔하게 깼네요. 이러면 기분이 좋지. 빰 바라밤.